본대로말하라.
본대로말하라 6개월간의 대장정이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촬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아침이 이제 밝아오는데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사했던 것 같은데 금방 수고하셨습니다. 이러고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
기분이 되게 이상해요. <laughs> 애증.
지금 끝나서 그런지 실감도 안 나고 좀 복잡합니다.
매일매일 얼굴 봐왔던 스태프분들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과도 헤어지는 시간이 왔습니다. 믿기지가 않네요. 내일도 볼 것 같은데.
한동안은 좀 현실 적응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고 그 기간 동안은 방황도 하고 힘들고.
정말 재밌게 잘 촬영했던 것 같고 쉽지 않은 캐릭터였지만 그래도 한번 생각해보고 공부해보고 좀 표현을 많이 하려고 했었던 느낌도 있고 시원하기도 하면서 아쉬운 부분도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네.
쉽지 않은 촬영이었습니다. 이게 장르물이고 하니까 사망 사건도 많고 뭐 추격신, 격투신, 뭐 굉장히 로케이션들도 어려운 데가 많고 그래서 다들 진짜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너무나 극한 상황을 제가 계속 겪고 나니까 몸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되게 많이 힘들긴 힘들었는데 이렇게 세게 한번 겪고 나니까 이제 다음 작품을 만났을 때 많이 릴렉스가 되지 않을까. <laughs>
제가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살인마를 제가 한번 해보게 돼서 너무 힘들었었는데 장혁 선배님 또 진서연 선배님 우리 수영이 연기적으로도 많이 도움이 됐고 너무 보람되고 뿌듯하고.
이번에 작품을 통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차수영을 연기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값진 경험을 한 것 같고요. 저한테는 굉장히 잊지 못할 <laughs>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도 한 3, 4개월 정도 프로파일러로서 보편적이지 않은 부분을 한번 표현해보고 싶었는데 어쨌든 오현지와 좀 같이 살아왔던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제 보내야죠. 안녕. <laughs> 잘 가.
수영아, 나만큼은 너의 그런 당황스러움과 멘탈 붕괴의 현장을 또 누구보다 잘 알고 느꼈기 때문에 끝까지 너에 대한 이 측은한 마음이 계속해서 남아있을 것 같구나, 수영아. 아버지 잘 보살펴드리고 또 엄마 뺑소니범을 잡았으니까 앞으로 정말 너만의 꿋꿋한 신념과 피해자들을 향한 그 따뜻한 마음으로 좋은 경찰이 되어서 우리 멋진 황 팀장님과 오 형사님의 뒤를 잇기를 응원할게. 수영아, 고마웠다.
황하영아, <laughs> 너무 고생이 많았다. 물론 너무 큰 아픔을 겪었지만 그 트라우마를 이겨내고 조금이라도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최영필 부장님, 본인은 본인의 신념대로 굉장히 강하게 세상을 버텨 나가야 한다고 사셨을 텐데 세상이 뭐 그게 다는 아니죠. 내세에는 <laughs> 유연하게 좀 평화로운 인생을 사시길 바라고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좀 인생이 좀 쉽잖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하는 분이시고 그동안에 뭐 위로 치이고 아래로 치이고 또 하지만은 중심을 잃지 않고 항상 그 가장 인간다운 모습으로 정이 많은 사람, 그런 분이셨는데 마지막에 정말 안타깝게도 처참하게 돌아가셨는데 양만수 형사님을 만나게 된 건 저한테 영광이었고 배우 인생에서 잊지 못할 그런 또 인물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감사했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렇게 살지 마. 나쁜 놈. 다시 태어나면 <laughs> 네가 지은 죄값 다 치르고 봉사하면서 이렇게 남을 도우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동식아 그리고 요하나.
네, 시청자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굉장히 열렬히 응원해 주신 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계시다는 걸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본방 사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큰 힘이 됐고요.
따뜻한 격려 <laughs> 아주 잘 받고 힘내서 촬영했습니다.
이 본대로 말하라는 배우들 뿐만 아니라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그 외에도 많은 관계자분들이 정말 열심히 올 겨울을 준비해서 만들어진 드라마입니다.
아무래도 쉽지 않은 드라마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그 배우들과 또 제작진들 다 많이 또 채워넣으려고 했었던 부분 눈여겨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많이 미흡하지만 이 작품을 통해서 저 배우 음문석이라는 친구가 여러 가지로 캐릭터를 좀 할 수 있는 친구구나, 그렇게 좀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본대로말하라 여러분들 마음속에 영원히 가슴 한켠에 예쁘게 자리하고 있기를 저 수영이도 그리고 저 차수영이도 <laughs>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양한 모습, 캐릭터에 충실히 잘 해낼 수 있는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계속 사랑해 주세요.
앞으로도 이 감사한 마음 마음에 담아서 쭉쭉 또 다른 모습, 또 다른 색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이렇게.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많이 아파하고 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다들 마음고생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불안한 마음이 사실 얼마나 우리를 지치게 하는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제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많은 힘든 역경 속에서도 국민들이 하나같이 힘을 모아서 정말 많은 어려움을 전 세계가 깜짝 놀랄 만큼 잘 이겨내고 극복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모두 다 서로를 위해서 배려하는, 마스크를 꼭 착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주 큰 감동을 받고 잘 이겨내실 거라는 믿음이 있고,
여러분들 마음 굳건히 잡수시고 다들 힘내시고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지금 이 상황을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꼭 건강 챙기시고
올해 2020년 건강히 힘차게 하루하루 멋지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또 저희 드라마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본대로말하라.